자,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 일 자, 내일 상승 예상 종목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 요거 가져왔습니다. 자, 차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차트를 지금 역사를 보고 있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차트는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이 회사는 역사가 굉장히 깊죠. 천구백구십구 년에 상장이 돼서 최근에 지금 계속 기업으로서 최근에 계속 경영활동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기업이 존속하는 이유는 어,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꾸준히 내서 소비자들한테 제품을 갖다가 판매하고 거기에 의해서 어, 이익을 사회에 환원하는 그런 의미가 기업이 존속하는 이유죠. 어, 그런 이유에서 뭐 동진쎄미켐뿐만 아니라 기타 다른 기업도 마찬가지겠지만도 지금 요거는 어, 반도체, 에, 그런 지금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에, 지금 상당히 지금 반도체가 지금 핫하고 있죠. 어, 삼성전자가 거기에 지금 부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게끔 지금 오늘 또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보시면은 어, 상장 초기에 상승, 상승했다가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눌러주고 장장 몇 년을, 몇십 년을 횡보를 했죠. 이천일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그리고 약간, 약간 상승시켜서 약간 이렇게 상승 올랐죠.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그리고 한번 또 다시 눌러주고 여기에서 다시 횡보. 예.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그리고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기점으로 한 삼월 달쯤 해서 눌러주고 다시 횡보, 다시 상승, 횡보를 반복하면서 좀 약간 다이나믹하게 주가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중요한 부분은 지금, 어, 사백사십팔 일선, 예, 사백사십팔 일선을 깨지 않고 뭐 중간중간에 깬 부분도 있지만도 거의 지지하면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있다는 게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추세선 요렇게 한번 꺼보고 또 요렇게 꺼봐도 되죠. 예.
자, 이렇게 한번 꺼보고, 또 이렇게 끄고, 여기 상, 하락시켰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상승시키고, 다시 하락, 다시 상승. 그래서 요런 작은 추세, 큰, 수, 큰 추세는, 어, 잠깐만요. 이거는 색깔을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파란색. 자, 큰 추세, 큰 추세를, 이게 이제 큰 추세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좀 복잡할 수도 있는데, 여기 큰 추세라, 아, 볼 수 있겠죠. 자, 큰 추세를 다시 꺼자면은, 요렇게, 요렇게죠. 밑에 요거는 뭐 약간 무시해도 괜찮습니다. 자, 요런 지금 추세가 형성이 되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 추세를 보니까, 자, 이 부분, 이 부분이 어때요? 지금 이 부분이 지금 추세를 이탈했죠. 추세를. 그러니까 우상향 방향으로 추세를 이탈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신호라는 거죠. 만약에 아랫방향으로 이쪽으로 이탈했으면은 좀 희망이 없는데, 다행히 우상향으로 해서 이탈했기 때문에 이, 이 동진쎄미켐은 좀 더 상승할 여분이 좀 남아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자, 딱 봐도 어때요? 에, 딱 봐도 지금 이 부분이 하락 부분이고, 그죠? 상승이 이만큼 훨씬 많죠. 자, 이 부분이 하락이고, 그죠? 상승은, 어, 상승은 딴, 딴 색깔도 해야겠네요. 그죠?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비율로 따지자 해도, 비율 따져 봐도 훨씬, 훨씬 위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여기 상승. 이렇게 단순하게. 자, 예전에 역사의 거래량 통계를 보, 보자면은, 자, 여기에서 잠잠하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튀었죠. 그리고 거래량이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 튀었죠. 그러니까 어때요? 주가가 미세하게, 미세하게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죠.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요거는 이제 저기 상승분하고 하락분이 어, 이백이십사 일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비슷하다는 거죠. 요, 여기가 상승이고, 그 다음에 요, 여기가 하락, 여기 조금 있고, 그 어때요? 여기 상승도 있고, 상승분이 더 많죠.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동진쎄미켐. 자, 진, 긴 지금 여기도 상승했다가 이렇게 밑에서 이백이십사 일선 밑에서 놀다가 갑자기 이렇게 튀어 올랐죠. 그러면은 이 튀어 올라온 이 부분을 갖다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보겠, 해보겠습니다. 자, 어때요? 자, 거래량하고 같이 봐야 되죠. 자, 여기는 이제 이평선이 역배열이죠. 역배열. 역배열이면 데드 크로스란 말이죠. 데드 크로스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역배열에 의해서 정배열, 정배열에 골든 크로스 나와가지고 이평선하고 구름대를 다 통과하니까 시원하게, 예, 시원하게 날라, 날아가고 있는 부분이다. 자, 여기서 우리가 그 매수 포인트를 잡아보려면은, 자, 이런 부분이죠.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튀는 이런 부분. 뭐 대충 요 정도 잡아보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는 뭐 지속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죠. 거래량이 없다가 튀고, 없다가 튀고, 없다가 튀고, 그죠? 지속적으로 이게 상승 시그널이 예, 보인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어, 이 부분, 이 부분에 지금 아래 거래량을 받쳐주고 줄였다가 지금 보니까 어때요? 거래량이 줄였다가 상승하죠. 가장 강력한 신호는 여기 이 부분이죠. 밑에 이 부분. 크게 상승분이 나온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죠? 크게 상승이 나온 이 부분. 예. 자, 잠깐만요. 이게 이렇게 줄였다가 팍 올라간 이 부분. 결론은 얘기하자면은 여기가 매수 포인트, 키포인트라는 거죠. 동그라미 치고 난 부분, 치고 나서 어떻게 해요? 주가가 날아가고 있죠. 거래량이 줄었다가 올라가고, 이런 형태로 봐진다. 그러면은 최근에, 최근에 어때요? 최근에 거래량이, 거래량이 죽었다가 올랐다가 다시 죽었죠. 그러면은 내일 한번 좀 올라갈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뚫었다가 내려왔죠. 그리고 밑에 지금 보면은 오일선을 지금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선을. 이것만 깨면 이렇게 했다가, 어, 한번 이렇게 상승했다가, 물론 이제 구름대하고 지금 이평선이 좀 괴리가 벌어졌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빠질 겁니다. 이렇게 빠졌다가 이제 이쯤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삼 일 상승했다가 밑으로 쭉 빠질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빠집니다. 근데 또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은 지금 이게 신고가로 가고 있다는 거죠. 역사적 신고가. 자, 이렇게 꺼보고 이렇게 딱 꺼보니까 이 자체는 그냥 매물이 없습니다. 지금 보는 바와 같이, 그죠? 매물이 없죠, 그죠? X치인데, 제가 X치인데는 지금 매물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숨에 이렇게 상승이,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조정 거치고, 어, 결론은 매물대는, 기존 매물대는 이거, 이거였죠. 이걸 돌파하니까 다시 이만큼 상승이 또 나온 겁니다. 그러면 상승하면은 이 부분이 이제 매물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여기 매물대를 지금 뚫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 뭐 이렇게 내려왔다가 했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밑에 거래량이 빵빵하게 터졌죠. 이렇게. 예, 일봉입니다. 일봉. 주봉도 보면은 이제 이게 추세를 이렇게 딱 꺼보면은 딱 답이 나오죠. 이런 추세지 않습니까? 근데 어, overshooting이 나온 겁니다. Overshooting. 이 부분이. 이 부분이 overshooting이 나왔는데 이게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했다가 다시 상승. 역 헤드앤숄더가 이 부분에서 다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일봉, 주봉 얘기했고, 그 다음에 오분봉은, 오분봉도 한번 쫙 전체적으로 보자면은 어때요? 자, 쫙 당기니까 굉장한 많은 상승이 나왔죠. 자, 좀 복잡할 수 있는데 한번 다 꺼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그죠? 넷. 어때요? 자, 매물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매물대, 밑에 여기 매물대, 이 전체 요, 여기 매물대, 그 다음에 여기 매물대. 위에 지금 매물대가 어, 지금 없, 없죠? 여기는 거의 없죠. 최근에 매물대 뭐 이거, 이거밖에 없습니다. 결론은 뭐냐면은 어, 충분히 이걸 갖다가 위로 뚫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봉상으로 한번 보자면은 목표가를 굳이 잡자면은 상승분만큼 비례해서 어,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대칭으로, 그죠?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그죠? 그러니까 여, 여기까지 올라왔죠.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 자, 이만큼, 어, 자, 이만큼 올라가니까 다시 이만큼 올라갔다는 거죠. 그리고 overshooting이 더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두 개 이렇게 합친 게, 합친 게 얼마입니까? 최근에 오만 이천 원이죠. 길게 봐서는 한 십만 원까지도 볼 수 있다는 거죠. 오만, 오만 원 잡고 곱하기 이 하면은 십만 원 되죠. 그죠? 비례해서. 자, 싹 지우면은 이, 어, 다시, 다시 할게요. 이 상승분, 이 상승분, 오만 이천 원, 오만 원 잡고 하면은 곱하기 이 하면은 십만 원까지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앞에 매물대가 전혀 없습니다. 역사의 신고가를 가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야, 지금 그 밑에 거래량도 받쳐줬죠. 그리고 기업도 어, 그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보니까 기업도 어느 정도 탄탄하죠. 제가 이 홈페이지 동진쎄미켐 홈페이지도 왔는데 국내 정밀화학계의 선구자로서 전자재료 사업의 발전과 함께 꾸준히 성장해온 동진쎄미켐은 그동안 쌓아온 차별화된 소재 기술과 첨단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이제는 세계 속의 초일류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자, 올해가 이제 전기차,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가 굉장히 활성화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은 저기 산업 분류에 속하는 이 반도체 동진쎄미켐도 부각이 돼서 상승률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섭니다. 자, 당사는 천구백육십칠 년 설립되어 피브이씨 고무 발포제 국내 최초로 개발했고 국산화하면서 성장의 토대를 마련했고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발포제 수출업체가 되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인도네시아의 해외 생산 공장을 설립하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사와 공장을 증설 등 발포제 부분에 세계 일 위 업체를 구성하였고 세계 일 위 업체입니다. 에.
그 다음에 최근에는 전자재료 분야에 쌓아올린 기술력을 바탕으로 차세대 신생, 신재생에너지 연료전지, 이차전지 분야에 집중 투자 개발하고 있다. 고성능 연료전지를 구현하기 위해 촉매기술, 전해질 기술 및 전극 제작 기술을 바탕 고출력, 고내구성 엠이에이 제조 기술을 확보하면서 이차전지 관련 독자적인 바인더 용해 기술과 최적화된 고밀도 도전재 분산 기술을 응용한 고출력, 고용량 도전재 슬러리를 제품하였고 차세대 재료인 씨엔티 도전재 실리콘 음극재 개발에 힘쓰고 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기업이 예, 괜찮다고 판단했습니다. 기업의 개요를 한번 볼게요. 인천시, 서, 인천시 서구 백범로 육백사십사 이렇게 나와 있고, 어, 잠깐만요. 자, 에프에이씨 반도체 관련 장비. 자, 운용사별 보유 현황, 케이비자산운용, 삼성자산운용, 하나 유비에스 자산운용 이렇게 쭉 있네요. 자, 위에 내용만 읽어보겠습니다. 위에 내용. 어, 천구백칠십삼 년 설립되어 반도체 및 티에프티 엘시디 노광 공정에 사용되는 포토레지스티, 포토레지스티, 어, 이, 삼 년 전에, 어, 일본이 우리나라를 갖다가, 어, 수출 규제한 그, 그 제품이죠. 제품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 상황이었죠. 포토레지스티 관련. 어, 전자재료 사업과 산업용 기초소재인 발포제 사업을 영위하고 반도체 평판 디스플레이용 각각용 박리액, 세척액, 시각액, 태양전지용 전극, 프레스트 등 전자재료를 제조업체에 납품함. 예. 그 다음에 신발 밑창, 장판지, 건설자재, 자동차 내장재 주로 사용되는 산업용 기초소재 발포제를 국내 화학회사에 주로 납품함. 예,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차전지에 관련 독자적인, 예, 독자적인, 예, 여기 중요하죠. 독자적이, 독보적이라는 거죠. 독점적이라는 거죠. 바인더 용해 기술과 최적화된 고밀도 도, 도전재 분산 기술을 응용한 고출력, 고용량 도전재 슬러리를 제품하였고 차세대 제품인 씨엔티 도전재 실리콘 음극재 개발에도 힘쓰고 있다. 중장기, 예, 초, 초단타는 아니고 단타 스윙도 모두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이 있습니다. 자, 내일 상승 예상 종목 단타 스윙 중장기 모두 가능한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